요한복음입니다. 요즘 계속 출애굽기하고 요한복음 말씀을 나누는데 요한복음 십 장부터 칠 절, 구 절, 팔 절, 구 절, 십 절, 십일 절 같이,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양의 문으로 인도하는 선한 목자라는 아, 말씀입니다. 자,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자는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Therefore Jesus said, said again, I tell you the truth, I am the gate for the sheep. All who ever came before me were thieves and robbers, but the sheep did not listen to them.
나보다 먼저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풀을 얻으리라.
All who ever came before me were thieves and robbers, but the sheep did not listen to them. I am the gate. Whoever enters through me will be saved. He will come in and go out and find pasture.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러 투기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The thief comes only to steal and kill and destroy. I have come that they may have life and have it to the full.
나는 선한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I am the good shepherd, and the good shepherd lays down his life for the sheep.
아멘. 아, 우리 하영이가 찬양을 잘해줬지만 우리도 찬송 한 장 같이 불렀으면 좋겠어요. 자, 아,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주영이가 바쁘네요. 자, 저희가 계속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려야 되는데 그동안 아, 찬양을 많이 못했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찬양을 조금 더 아, 많이 하겠습니다. 자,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아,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남들한테 어떻게 소개합니까?
자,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을 어떻게 소개해 줬는지 한번 볼게요. 자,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나는 좋은 목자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또 나는 포도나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요, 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왜 이렇게 많은 단어를 써가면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려주셨을까요? 아, 제가 예수님을 따라서 한번 제 자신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저는 초대교회 전도사입니다. 제 이름은 유재혁이고요. 저는 에이치오티라는 식당의 사장입니다. 그리고 하영이의 아빠고 유구이의 남편이고 최생희 권사님의 아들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 몇 가지 인포메이션을 주면 처음 보는 사람도 아, 저 사람이 무엇을 하며 어떤 사람인가 대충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나는 양의 문이다, 좋은 목자다, 포도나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런 선포가 결국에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는 정보를 주시, 주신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양의 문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I am the gate of sheep. 양의 문. 이게 문자적으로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세요? 나, 예수님이 양의 문이다. 이게 뭐예요 도대체? 자, 근데 구 절에 내가 문이니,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라고 하셨는데, 과연 이 문이 무슨 문인지, 이 문을 지나면 어디로 들어가는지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과연 이 문이 뭔지, 왜 양의 문이라고 했는지 그 말뜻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문을 들어가면 천국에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구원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자, 과연 이 문이 뭔지. 아, 제가 저는 이제 외국에 많이 나갔어요. 뭐 이라크도 갔다 왔고 아프가니스탄도 갔다 왔고 터키도 갔다 왔고 뭐 여러 나라 참 많이 갔었어요. 이스라엘도 갔다 왔고 많이 갔는데, 어, 예를 들어서 터키를 갈 경우 비행기표만 있으면 터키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비행기표가 있으면 비행기표만, 비행기표가 있으면 터키 공항에 들어갈 수 있어도 반드시 검색대를 통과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근데 그 검색대 들어갈 때 뭐가 있어야 될까요? 반드시 비자가 있어야 돼요. 비자가 있어야, 그리고 그, 그곳에서 내가 아무 죄가 없어야 그 검색대를 통과해야 터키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다른 나라 갈 때도 비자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어요. 아무 문제가 없이 들어가요. 여러분들도 이 땅에 살다가 천국에 들어갈 때 비자가 있어야 돼요. 비자가 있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천국의 시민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천국에 들어가는 비자가 뭘까요? 그 비자가 뭘까요?
예수님.
그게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 게이트에서, 문에서 도장을 꽝 찍어주면 우리는 마음껏 터키를 들어갈 수, 전 다른 나라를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어, 한국말 중에 참 재밌는 말이 있는데, 어, 한국 사람들은 사람이 죽으면 뭐라 그러죠? 돌아가셨습니다. 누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요. 자, 이, 이 돌아가셨습니다. 이 말 뜻은 너무 쉽죠? 무슨 뜻일까요? 온 곳으로 다시 돌아갔다는 거예요. 자, 온 곳으로 다시 돌아갔다. 그럼 처음 온 그곳은 어딜까요? 또 죽으면, 사람이 죽으면 돌아갔다는데 과연 그곳은 어딜까요? 어디로 돌아갔다는 걸까요? 자, 우리 조상들은 슬기로운 것 같아요. 돌아갔다는 표현을 썼어요. 온 곳으로. 자, 그래서 오늘 아, 저기 셰린, 셰린은 이제 어, 교회를 처음 나왔기 때문에 어, 이 기독교의 그 시, 어, 성경에 대해 잘 모를 것 같아서 제 가장 기초적인 것을 다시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리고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했으면 좋겠어요. 자, 사람이 태초에 아담과 이브를 만드셨는데 우리는 어디, 어디에 살았을까요? 에덴이라는 곳에 살았어요. 에덴 동산에 살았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히 죽지 않고 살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곳에서 모든 세상을 다스리며 생육하고 번성하며 창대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과 행복하게 영원히 죽지 않고 살면 되는데 하나님과 인간과의 약속이 하나 있어요.
계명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다른 건 다 괜찮아. 한 가지만 지켜줘. 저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먹지 마. 그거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어. 죽어. 라고 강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안 먹고 있다가 어느 날 뱀이 왔어요. 뱀이. 근데 왜 뱀일까요? 저는 왜 뱀이 왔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워라 하래. 이게 뭐냐? 뱀이 굉장히 지혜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이브를 속이기 위해서 뱀이 온 거예요. 왜? 보기에 지혜롭게 생겼으니까. 어디 나무늘보나 그런 뭐 게으른 그런 동물들이 얘기하면 믿지 않을 텐데 지혜로워 보이는 뱀이 얘기하니까 홀깃한 거예요. 자, 그리고 뱀이 하는 얘기가 이거 먹으면 절대 죽지 않아. 이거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어. 라고 거짓말을 하고 속이는 거예요. 여기서 아담과 이브가 no 하면 아무 이상 없는데 그 말을 듣고 욕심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먹으면 죽는다는 그 선악과를 따서 낼름 먹어버렸어요. 먹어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죄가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명령해서 하셨으니까. 그리고 그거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죽어야 돼요. 안 죽으면 그건 또 하나님 아니에요. 죽어야 돼요. 자, 에덴 동산은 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상으로 우리가 쫓겨나는 거예요. 자, 에덴의 동쪽에, 성경에 보면 에덴 동쪽에 문이 있어요. 쫓겨날 때 우리 쫓겨날 때 어떻게, 그 문을 어떻게 해요? 누가 지키고 있어요? 그룹이라는 천사가 지키고 있어요. 그 문을. 그리고 빙빙빙 도는 화염검, 불칼이 빙빙빙 돌고 있어서 그 안에 누구도 들어올 수 없게 지키고 있다고 해요. 이게 에덴으로 들어가는 문이에요. 지금 우리는 죄인들은 들어갈 수 없어요. 죄로 쫓겨났기 때문에 천사가 지키고 불칼이 지키고 있어요. 우리는 그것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죄를 지으면 감옥에 가요. 감옥에 가서 나오고 싶어도 나갈 수가 없어요. 세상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요? 그 안에 경찰과 군인들이 총을 들고 지키고 있어요. 우리가 죄인을 밖에 내보낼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이 죄인이 밖에 나오, 나오는 방법이 뭘까요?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사람을 죽였어요. 그래서 재판을 받아서 십 년 동안 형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십 년 동안 감옥에 갇히, 갇혀야 되는데 이 사람은 결국 감옥에 나올 수 없어요. jail에 나올 수 없는데 나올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어떤 방법이 있으면 감옥, 감옥에 나올까요?
십 년, 십 년.
그렇죠. 십 년 동안 감옥에 다 살면 죄가 없어지는 거예요. 십 년 동안 그곳에 살면은 그 죄값을 다 치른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죄가 없어요. 죄가 없으면 뭐예요? 그 문을 통해서 밖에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경찰과 수경이 있어도 내가 나갈 때 막질 않아요. 왜? 죄가 없기 때문에. 죄가 없기 때문이에요. 자, 같은 원리로 인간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졌어요. 그래서 에덴에서 쫓겨나 죄인으로 세상에 살아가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지은 죄는 사형이에요. 죽어야 우리 죄로 죽어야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죽어야 끝나는 거예요. 사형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우린 죽어야지만 우리 죄값을 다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어요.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이게 뭘까요? 하나님이 body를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 땅에 오셔서 그 하나님이 죄 없고 흠 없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죽으셨어요. 왜요? 세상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다 가지고 죽으신 거예요. 그건 재혁이의 죄, 엄마의 죄, 권사님의 죄, 집사님의 죄, 모든 죄를 다 가지고 죽으신 거예요. 죽었어요. 그럼 뭐예요? 죽었기 때문에 우리가 죄가 없어지는 거예요. 죄가 없어지는 거예요. 죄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다시 에덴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죄 때문에 쫓겨났으니까 죄 때문에 다시 에덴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하나가 있어요. 누구나 아무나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을 듣고 믿는 사람만, 듣고 믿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놀라운 비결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 앉아 계시고 샤린이 오늘 이 자리에서 이 말씀 듣는 거예요. 이것을 뭐라고 그래요? 이걸 복음이라고 그래요. 이 기쁜 소식을 그 믿기만 하면 내가 천국 갈 수 있다는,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 이게 복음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죄가 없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 에덴이 천국인 것이에요. 그 에덴이 천국인 것입니다. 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래서 그 문을, 에덴 동쪽 문을 양의 문이라고 한 거예요.
자, 그럼 왜 하필 양의 문이냐? 소의 문도 있고 개구리 문도 있을 텐데 왜 하필 양일까요? 왜 양의 문일까요? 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우리 한 두어 달 전에 설교를 했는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이 마지막 때에 천국 백성과 지옥 백성 나눠요. 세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가 뭐였어요? 기름 준비한 사람은 천국, 기름 준비하지 못한 자는 지옥에 간다고 돼 있어요. 두 번째, 달란트 비유죠. 많은 달란트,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남긴 사람은 천국, 남기지 못한 사람은 지옥. 자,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중요한데 이 세 번째가 뭐였을까요? 양과 염소 나눈 거예요. 자, 사람을 믿는 자와 믿는 척하는 사람을 나누는데 믿는 자는 양, 오른쪽에 양, 왼쪽에 염소. 오른쪽에 양은 천국에, 왼쪽에 염소는 지옥이에요. 자, 그럼 양은 뭐예요? 천국 가는 것이에요. 천국 가는 동물이에요. 그래서 양이 들어가는 문, 양이 들어가는 문, 이게 천국의 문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양의 문이 무엇이냐? 천국 가는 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문에 들어갈 그 양들이 누구냐? 여러분들이 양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 앉았다고 다 양이 아니에요. 여기 앉아있고 예배 드리면서도 염소일 수도 있어요. 아니, 나 태어날 때부터 예수 믿었는데 염소일 수 있어요. 지옥에 갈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이 시간에, 오늘 이 메시지 들었다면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으셨다는 것을 믿기만 하면 여러분도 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나는 좋은 목자다. I am a good shepherd라고 했어요. 자, 오늘 아까 본문 읽었을 때 참 재밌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양의 문으로 이 문을 지나야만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어떤 사람들이 울타리를 넘으려고 그래요. 거기가 문이 아닌데 거기가 문인 척. 울타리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을 성경에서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뭐라 그랬죠? 울타리 넘어가는 사람을 뭐라 그러셨죠? 도둑, 강도라고 있어요. 도둑과 강도라고 있어요. 자, 이 도둑과 강도는 지금 말하면 누굴까요? 자, 이 단, 삼 단, 일 점 오 단 그런 사람들이에요. 자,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아야 되는데 나를 통해서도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내가 재림 예수다라고 우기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런 사람들의 목적은 뭘까요? 이단의 목적은 뭘까요? 이단들의?
먼저 성도들이 돈을 뺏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 사람들을 멸망시켜서 죽이는 거예요. 천국에 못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자, 돈을 뺏는 걸 뭐라 그래요? 뭐, 어떤 사람들이 알아 돈 뺏는 걸 도둑이라고 그래요. 도둑. 그리고 사람을 죽이는 거를 뭐라 그래요? 강도라고 그래요. 성경 나온 대로 도둑이고 강도인 것이에요. 자, 세상에는 이런 날도둑과 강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이단 교주인 어, 뭐 너무 많은데 그 중에 하나 제가 눈에 띄는 건 지금 한국에서 굉장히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 이단이 있어요. 안상홍이라고. 하나님의 교회. 이름도 하나님의 교회예요. 아주 좋은 이름 다 갖다 쓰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교회 안상에는 안상홍은 뭐 찬양할 때 우리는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이렇게 이런 찬양을 부르잖아요. 걔네들 찬송가에 똑같이 이게 이 노래가 있어요. 이 찬양이. 주 안상홍 독생자 예수라고 자기가 예수라고 우기고 있어요. 사람인데. 근데 이 사람이 천구백팔십오 년 이월 이십삼일 날 국수 먹다가 뇌출혈로 그 다음날 죽었어요. 재림 예수가 국수 먹다가 뇌출혈로 죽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지금 없어졌냐? 아니에요. 그 안에 장길자라는 여자가, 그 아내가 하나님의 어머니, 어머님 하나님이라고 또 신처럼 또 막 하나님이라고 섬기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안 믿을 것 같죠? 이거 말도 안 되고 너무 웃기잖아요. 그쵸? 그런데 하나님의 교회 성도가 몇 명인지 혹시 아세요? 삼백만 명. three billion, three billion. 말도 안 되는데 이런 종교가 삼백만 명이 있어요. 왜 이렇게 믿을까요? 뱀처럼 이 종교를 쓰는 거예요. 미혹. 사탄은 속이는 자, 거짓말하는 자, 미혹하는 자예요. 속이는 거예요. 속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그것이 진짜인지 알고 분배를 못해요. 이런 종교가 얼마나 많아요. 저 문, 그때 문, 지난주에 얘기했던 그 문선명, 통일교도 이단이고, 신천지도 이단이고, 뭐 몰몬교, 여호와의 증인 너무나 다 많아요. 뭐 제이엠에스 무슨 제칠일 안식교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불교에 이단이 있을까요? 종파는 있어도 불교에는 이단이 없어요. 이슬람에도 이단은 없어요. 내가 마음의 식당 없어요. 그냥 맞아 죽어요. 이슬람에도 없고 힌두교도 종파는 있을지언정 이단은 없어요. 그런데 기독교에만 이렇게 많은 이단이 있어요. 왜일까요? 왜 기독교에만 이단이 이렇게 많을까요?
자, 여러분 위조 지폐 만들 때 일 달러짜리 위조 지폐, 위조 지폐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일 달러 위조 없죠? 그리고 뭐 짝퉁 가방, 짝퉁 가방을 만드는데 저 싸구려 허접한 가방을 똑같이 카피해가지고 가방을 만드는 사람을 봤어요? 없어요. 최소한 샤넬이나 루비통 정도는 돼야, 베르사체 정도는 돼야 가짜 짝퉁 가방을 만들잖아요. 왜요? 그래야 사람들이 잘 속고 사람들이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홀딱 빠지는 거예요. 그 가방 때문에. 가짜인데도. 이게 이단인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가 진짜인 거예요. 진짜니까 가짜가 이렇게 많은 거고, 기독교가 명품이니까 이렇게 짝퉁 종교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명심하셔야 돼요. 예수님은 모든 조건이 컨디션이 맞아지면 그때서야 나팔소리와 함께 공중에서 오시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천사들과 함께 오시는 분이세요. 번개처럼 번쩍번쩍 나시면서 동에서 서로 왔다 갔다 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이 땅에 누가 내가 재림 예수다, 내가 재림 예수다. 이 땅 한국에서 내가 예수라고 우기는 사람이 서른두 명이래요. 내가 예수라는 사람 서른두 명인 거예요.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을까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 절 말씀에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자, 여기도 예수 저기도 예수, 내가 예수야, 내가 진짜야, 내가 진짜야 라고 얘기할 때가 마지막 때예요. 이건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경의 그대로예요. 이 마지막 때 내가 예수야, 내가 예수야, 내가 예수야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러나 여러분들은 믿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설사 우리 바나바가 좋아하는 그들이 기적을 해도 막 미라클을 만들어도 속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그건 가짜예요. 진짜는 공중에서 오시는 분이 진짜인 것입니다. 자, 그럼 목자와 좋은 목자, 선한 목자 차이점 뭘까요? 예수님은 목자라고 하지 않고 I am good shepherd라고 했어요. Shepherd와 good shepherd는 뭐가 다를까요? Shepherd는, 목자는 양을 치는 사람이 shepherd예요. 오케이? 그리고 good shepherd는 뭐예요? 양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이 good shepherd예요. 죽을 수 있는 그게 선한 목자인 거예요. 이리가 와요. 목을 양을 치는데 이리가 와요. 늑대가 와요. 그럼 어떻게 돼요? Shepherd는 어떻게 돼요? 도망가요. 도망가야죠. 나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나 good shepherd는 어떻게 해요? 이리와 싸워요. 싸워서 양들을 보호하고 생명을 지키는 게 good shepherd예요.
예수님은 나는 Good Shepherd라고 했어요. 양들을 위해서 내 생명을 놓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진짜로 그렇게 하셨어요. 우리들을, 우리 양들을, 염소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양들을 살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멸시천대 받으시며 죽으신 거예요. 이게 Good Shepherd예요. 우리를 살게 하는 Good Shepherd. 이게 예수님이시는 거예요. 자, 목자는 날이 어두워지면 양음을 통해서 다 불러 모아요. 이 목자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어두워지면 다 불러요. 불러서 양집에 다 들어가게 됩니다. 자기 집에 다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이것처럼 이 세상이 이 마지막 때도 이 세상이 어두워질 때 예수님께서는 믿는 양들을 다 모아서 하나님의 집에 거처로 우리를 모으십니다. 내가 다시 올 테니 그때는 아버지의 거할 처소가 많으니 내가 그 처소가 마련되면 너네들을 부르러 데리러 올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우리와 약속하셨어요. 예수님 약속하셨고 안 지킬까요? 뻥이야. 그렇게 그러실 분이 있, 그, 그럴까요? No. 예수님은 약속하신 건 반드시 지키십니다. 예수님은 올라간 그대로 반드시 하늘에 내려오시고 믿는 우리 양들을 다 데리고 천국으로 들어가신 분이세요. 이게 그분과 우리의 약속이세요. 어떻게 알아요? 맨 마지막 하신 말씀, 올라가신 말씀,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 끝날 때 주님은 우리를 부르실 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실 거고 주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에덴으로 우리를 불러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 우리 모든 우리 초대교인들 다 됐으면 좋겠고, 이곳에서 단 한 명이 염소도 안 났으면 좋겠어요. 주님 부르셨을 때 기쁨으로 기쁨으로 양의 문을 통과해서 에덴으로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거룩한 백성들이 이곳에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양의 문과 아버지 저 나는 선한 목자라는 말씀을 가지고 증거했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들어갈 문은 양의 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양의 문을 통과하여 하나님과 저 영원한 천국에서 살 수 있는 거룩한 백성이 우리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